자, 오늘은 칠 인승 버전입니다. 자, 와, 짱입니다. 카니발이 승이라고 단언하겠습니다. 당연 압승. 팰리세이드 구 인승과 자, 카니발 구 인승의 차이 영상 잘 보셨나요? 자, 오늘은 칠 인승 버전입니다. 자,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 된 칠 인승과 카니발 칠 인승의 자, 외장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설명은 많은 유튜버들이 했기 때문에 생략하고요. 저는 실내 구성 요소, 즉 시트 배열, 시트 기능들을 한번 면밀히 카니발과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 자, 팰리세이드 정말 멋있게 나왔어요. 제가 운전석 쪽부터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타서 설명을 해야 되죠. 딱, 와우, 착좌감. 자, 분명한 거는 구 인승 팰리세이드와 칠 인승 역시 시트는 동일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만은 앞쪽을 밀면은 이렇게 언더 서포트가 올라옵니다. 카니발이 없는 기능이죠. 와, 편하다. 발이 살짝 뜨고요. 자, 그리고 자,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자, 이렇게 의자가 앞으로 이동을 하고요. 방석과 등판이 쫙 뒤로 넘어가면서 또 언더 서포트까지 쫙 올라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운전을 하자는 얘기는 아니죠. 자, 운전자가 정말 졸려, 좀 쉬었다 가자 할 때는 와, 이 상태에서 한숨 자고 갈 수도 있는 시트, 정말 카니발보다 훨씬 낫네요. 자, 앞쪽 버튼을 또 길게 눌러주면은 언더 서포트가 내려가고 등판과 방석이 딱 운전 모드로 올라오죠. 자, 그리고 전후 이동 버튼, 그리고 등받이 버튼, 그리고 허리 쿠션 버튼도 이 부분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구 인승과 칠 인승 동일하네요. 자, 다만 틀린 것은 바로 센터 콘솔이 구 인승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접히게 되는데 칠 인승은 딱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컵홀더 두 개, 그 다음에 무선 충전 C타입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 자, 조수석도 역시 마찬가지 운전석과 동일한 기능들이 있는데 생략하고 walk-in 스위치가 세 개가 있습니다. 바로 전후 이동 시트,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뒤로, 그다음 등판 기능. 자, 이 기능은 이렇게 눌러주면은 relaxation 기능이 됩니다. 물론 옆쪽에도 버튼이 있긴 있어요. 자, 조수석 승차자, 야, 너는 자라, 내가 운전할 테니, 이런 버전이 될 것 같습니다. 원위치는 다시 한번 앞쪽을 눌러주면은 같이 이렇게 저 운전하자라는 포즈로 되겠죠. 자, 일 열은 정말이지, 음, 분명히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 칠 인승이 당연히 승인 것 같습니다. 자, 카니발도 이렇게 편리하게 넣어주는 날이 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일 열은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 시트가 당연 압승. 자, 다음은 카니발 칠 인승 일 열 쪽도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팰리세이드 칠 인승 일 열 잘 보셨나요? 다음에는 카니발 칠 인승 일 열 쪽 제가 한번 탑승을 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팰리세이드 칠 인승은 relaxation 기능 그리고 under support 기능이 있는데 카니발 칠 인승은 동일하게 전후 이동, 등판 각도 조절, 그리고 마사지, 그리고 에르고 모션은 동일하고요. 팰리세이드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하지만 운전자의 성향에 따라서 메모리 기능도 다 있다는 거 동일하겠죠. 자, 팰리세이드가 일 열은 아무리 봐도 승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카니발에도 장점이 있죠. 보시면은 앞쪽에 센터 콘솔이 있는데 당연히 무선 충전 패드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냉온 컵 홀더가 또 장착이 됩니다. 팰리세이드는 냉온 컵 홀더 추가 옵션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냉온 컵 홀더 여름에 아이스커피 정말 안 녹거든요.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는 품목 중에 하나인데 팰리세이드 넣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일 열 쪽 살펴봤습니다. 카니발 일 열 시트 잘 보셨나요? 제가 볼 때는 카니발 일 열 시트는 팰리세이드가 압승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 이 열 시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 차량은 칠 인승이라 했죠. 자, 칠 인승에 제가 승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제 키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백칠십삼인 성인이고요. 딱 앉았을 때 이렇게 넉넉한 legroom 확보를 할 수가 있고요. 자, 팰리세이드 역시 전후 이동 버튼이 있죠. 자, 앞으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로 이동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등판, 등판을 뒤로 최대한 넘겨보겠습니다. 자, 이게 최대한 넘겨진 부분이고요. 또 하나의 버튼이 있어요. 방석이 앞으로 가고 등판이 뒤로 제껴지고 등판과 방석이 쫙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 relaxation 기능이 있다는 거 설명드리는데 지금 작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어, 카니발 칠 인승의 이 열 시트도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팰리세이드 칠 인승 이 열 잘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카니발 또 이 열과 비교를 한번 해봐야죠. 제가 오픈을 했습니다. 자, 제일 먼저 보이는 거 역시 승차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칠 인승의 구조죠. 칠 인승은 사실은 요번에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되면서 레바가 한 개의 레바로 바뀌었는데 제가 두 개 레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은 팰리세이드 칠 인승의 이 열에 요 정도로 legroom이 나온 걸 확보했고, 팰리세이드는 약간 뒤로 전후 이동합니다. 그리고 이 열에는 역시 또 relaxation 기능이 있는 것도 확인했죠. 하지만 본 차량 어떤가 한번 천천히 비교해 볼게요. 당연히 전후 이동, 즉 전후 그 다음에 좌우 이동이 됩니다. 이렇게 지금 한 레바로 되지만 좌우 이동이 되는 이유는 쭉 빼서 이렇게 넓은 legroom을 확보하기 위함인데, 아트원에서 사실 도와드린 게 있어요. 원래 레일이 이 부분에서 끊기는데 사십 센티미터 정도를 연장을 해서 시트가 완전히 앞으로 밀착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린 거는 튜닝이라는 걸 참조해 주시고요. 자, 오늘의 주제에 어긋나면 안 되니까. 자, 그리고 카니발 칠 인승 이 열에도 역시 relaxation 시트가 됩니다. 자, 이렇게 현재 와우 편하다. relaxation 포지션이고요. 다리를 쭉 뻗어도 다리가 닿지가 않아요. 근데 팰리세이드 칠 인승 이 열 relaxation 시트를 하면은 사실은 한 이만큼 더 짧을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은 카니발이 정말 앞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시동을 걸면은 마사지 기능이 있는데 마사지 기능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 팰리세이드는 마사지 기능이 약하다라고 하는데 이 카니발은 마사지 기능이 상당히 강합니다. 자, 그리고 이 under support, under support까지도 마사지가 실행된다는 거, 그거는 또 팰리세이드에는 없는 기능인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의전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팰리세이드 이 열은 역시 카니발 칠 인승 이 열이 와 짱입니다. 자, 본차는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이 아니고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멋진 모습도 살짝 비춰주는데 이 하이리무진을 해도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 풀옵션 금액하고 차이가 없어요. 그랬을 적에 자, 이렇게 넓은 legroom, 그리고 마사지 시트, 그리고 상부에 이렇게 높은 개방감이 있는 글로밴 하이리무진도 한 번쯤 비교해 보는데 참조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니발 이 열 시트 마치고 다음은 또 팰리세이드 삼 열로 보러 가야죠. 자, 카니발 이 열 시트 잘 보셨나요? 다음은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 삼 열 쪽으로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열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버튼을 눌러서 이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칠 인승은 통로석이 있기 때문에 성인도 간단하게 삼 열로 들어가서 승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승차를 할 수가 있는데 제 신체 조건은 많은 분들이 알죠. 근데 사실 무릎이 닿습니다. 삼 열에는 이렇게 헤드레스트를 펴주고 딱 이렇게 앉았을 때는 머리가 닿을 듯 말 듯 하고요. 역시 삼 열도 전후 이동 기능이 있습니다. 뒤쪽으로 빠지면 약 오 센티미터 정도가 뒤로 물러나고요. 그리고 등판도 살짝, 자, 이 정도로까지 제껴집니다. 자, 카니발 삼 열과도 한번 비교를 해 볼 텐데요. 실제로 높이가 상당히 바닥이 높고 무릎이 올라온다는 사실. 자, 여기에 성인이 칠 인승이기 때문에 두 명이 승차를 할 수 있는데 성인이 승차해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장거리 갈 때에는 과연 카니발 삼 열이 유리할지 이 팰리세이드 삼 열이 유리할지는 한 번 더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카니발 삼 열로 가시죠. 카니발 삼 열 역시 이동할 때는 팰리세이드 칠 인승과 동일합니다. 중간에 통로석을 이용할 수가 있죠. 물론 팰리세이드는 의자가 앞으로 이렇게 넘어가서 이 부분으로 통과를 할 수도 있는데 칠 인승은 대부분 이렇게 통로석을 이용해서 뒤로 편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자, 편하게 갈 수가 있고 딱 앉았는데, 자, 여기서 삼 열이 여실히 차이가 나죠. 어제 팰리세이드 칠 인승 같은 경우는 무릎이 여기까지 올라오고 사실 다 씁니다. 닿는데 카니발 칠 인승은 주먹 두 개 정도가 여유가 있네요. 예, 여유가 있고 역시 등판 사이즈도 크고 이렇게 헤드레스트를 놓으면은 실제로 성인 뭐 세 명이 타면 좁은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왜냐, 타이어 후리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성인 두 명이 탈 경우에는 팰리세이드 칠 인승보다 훨씬 더 안정감이 있습니다. 역시 이 공간감이라는 것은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자, 팰리세이드 칠 인승 같은 경우보다는 카니발 칠 인승의 삼 열 시트가 훨씬 더 편하다. 즉 이 열과 삼 열은 팰리세이드 칠 인승보다 카니발이 승이라고 단언하겠습니다. 다음 팰리세이드 트렁크 공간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카니발 삼 열 영상 잘 보셨나요? 자, 후석에서도 비교 한번 해야죠. 자, 이번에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 되면서 여러 개의 버튼도 있는데 일단 칠 인승도 역시 뒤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좁습니다. 골백 네 개는 절대로 못 실을 것 같고 지금 수납 공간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밑에 쪽은 동일하고요. 자, 그렇다면 수납을 한다든가 골백을 실으려고는 당연히 삼 열만 앞으로 뉘어지게 됩니다. 삼 열만 뉘어지면은 버튼을 딱 누르면은 이렇게 삼 열만 뉘어지면은 바로 사 인승 승차 모드가 되겠죠. 사 인승 승차 모드에서는 충분히 골프백도 네 개 실을 수 있는 그런 버전이 생깁니다. 자, 다음은 이 열 쪽도 한번 뉘어 보는데요. 자, 이렇게 누르면은 이 열 쪽도 앞으로 숙여집니다. 뭐 당연히 이 열과 삼 열을 동시에 작동시킬 수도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평탄화, 어느 정도 평탄화가 되고 여기에 에어 매트리스만 깔면은 또 간단한 차박도 할 수가 있겠네요. 물론 카니발의 칠 인승에도 삼 열 sinking 시트를 걷어내고 아트원 전동 침대 시트 플러스형을 넣으면은 또 이보다 더 완벽한 침대 시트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분명한 것은 아트원에서는 특장 하이리무진을 제작을 하죠. 자, 팰리세이드 역시 하이리무진이 출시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아트원에서도 팰리세이드 하이리무진을 당연히 제작할 수도 있다는 사실. 자, 팰리세이드 자 후석 쪽 잘 보셨나요? 하나의 버튼으로 이 열 또는 삼 열을 한 번에 딱 누를 수가 있고 차박 모드가 딱 되는데 정말 멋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카니발 칠 인승의 후석 쪽은 어떨까요? 자, 한번 비춰주시죠. 현재는 승차 모드 일곱 명이 승차를 할 경우에 또는 여섯 명이 승차할 경우에는 사실은 이 열과 삼 열이 팰리세이드 칠 인승보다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자, 근데 팰리세이드보다 단점이 하나 있네요. 자, 차박 모드로 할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수동으로 접어줘야 됩니다. 자, 간단하게 어렵지는 않지만 이렇게 수동으로 접으면은 이만한 공간이 나오죠. 자, 게다가 이 열이 아트원에서 도와준 게 있죠. 롱 레일, 레일을 연장했기 때문에 이 열이 앞으로 쭉 더 가면은 실제로 바닥에 매트리스를 깔면 차박 모드를 할 수가 있는데, 팰리세이드는 두 의자가 삼 열과 이 열이 완전히 이렇게 앞쪽으로 기울어졌을 때에 뭐 완벽한 수평은 아니지만 그래도 차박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는 걸 확인했죠. 자, 카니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열을 앞으로 당겨서 차박 공간을 만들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아트원의 그 유명한 황제 차박 전동 침대 시트 플러스형을 하면은 또 상부에서도 잠을 충분히 잘 수 있는 또 장점이 있네요. 자, 그러면은 팰리세이드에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칠 인승 그리고 카니발 칠 인승과의 어떤 실내 쪽의 시트 비교 설명을 한번 했는데, 음, 선택은 자유죠. 자, 패밀리카 또는 어, 의전용, 기타 다양한 용도로 이렇게 에스유브이, 엠피브이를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선택의 몫은 분명 소비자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 사용자 용도는 모두 다르거든요. 자, 아트원에서도 카니발 칠 인승 그리고 하이리무진 H타입도 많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사용자의 용도에 맞는 현명한 선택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칩니다. 오늘도 아트원 이십사 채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